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옥천군청을 포함한 각 공공기관과 학교, 병원, 마트 등이 밀집되어 있는 옥천 읍내 시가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 우리 매물이 소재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모든 것들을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 삼양리입니다. 기본 생활 인프라 시설뿐만 아니라 정지용 생가와 문학공원, 육영수 생가, 옥천 전통문화체험관 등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가족이나 단체 모임 등에서 나들이 삼아 특별한 이곳에 발걸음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한 영향 탓에 화려하지는 않아도 곳곳에는 일부러 찾아오는 맛집과 고즈넉한 작은 카페 등도 속속 들어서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현재 1층은 음식점, 2층은 주택으로 사용 중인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인데요. 영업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정에 의해 매물로 내놓게 되셨는데, 상가 시설물과 각종 집기, 또 레시피까지도 모두 승계를 해주신다 하니 솜씨가 좋으신 분이라면 현재 주인분처럼 2층에 내가 직접 거주하면서 음식점을 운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건물 전체를 원하는 용도에 맞게 꾸며 운영 또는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어지는 현장 영상을 통해 내외부의 모습을 살펴보실 차례인데요. 그 전에 매물의 기본 현황과 경계를 간략하게 짚어드리면, 이렇게 코너에 자리하고 있는 우리 상가주택 건물로 토지 면적 229제곱미터 약 69평, 지목은 대, 용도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2종 일반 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입니다. 건축면적 118.6제곱미터 약 36평, 건축 연면적 212.71제곱미터 약 64평 규모의 주용도 2종 근생, 지상 2층 건물인데요.
1층은 약 34평의 일반 음식점으로 또 2층은 약 30평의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2층 주택으로 쓰이는 공간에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구조 일반 철골구조, 거실 기준 방향은 남서향, 상수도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1월, 매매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한 사진이고요. 위쪽에서 보면 대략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건물 내외부를 담아온 영상을 보실 건데요. 1층 상가 부분의 시설물과 집기 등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두 승계해 드리는 것들이오니 눈여겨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